우리는 최고의 지성, 최고의 의술로 사회를 위해, 나아가 인류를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향해 활짝 열려있고 끊임없이 연구하며 미래를 향해 도약하는 곳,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입니다.
저는 그 어떤 곳보다 앞선 선진기술, 무한한 가능성과 열정을 가진 이곳에서 상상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경성치과의학교의 설립으로 근대식 치과교육이 시작된 지 구십 년, 대한민국 최초 치의학 교육기관으로 국내 치의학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서울대학교 치과대학은 치의학 전문대학원 제도로 전환해 역량 있는 교수 확충, 교육제도 혁신 등을 통해 세계적인 수준의 대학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은 학교와 병원 시설을 완벽하게 갖추고 보다 효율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전문 대학원 과정의 모든 정규 강의와 실습 자료를 교육 인트라넷을 통해 실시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실시간 이해도 조사를 통해 학생 교수 간 양방향 강의가 가능해졌습니다. 또 첨단 연구시설과 장비를 구비해 시대에 걸맞는 첨단 스마트 교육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새 시대가 요구하는 치과의사와 치의학자를 양성하기 위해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은 세계적인 치의학 교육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초 치의학에서부터 임상 과목에 이르는 백육십여 개 과목은 공학, 자연과학, 경제학 등 다양한 전공 출신의 학생들에게 역량 있는 치과의사와 치의학자의 길을 제공해줍니다. 특히 학습 방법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추구했습니다. 학생 스스로 문제의 가설을 세우는 문제 중심 학습과 소그룹 학습의 장점을 살린 선택 교과목 제도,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의 임상 각과를 순환하며 적성에 맞는 진료 영역을 찾는 심화 임상 실습, 치의학계와 관련된 다양한 기관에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외부 파견 교육 등 보다 창의적인 생각을 토대로 참지식을 쌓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또한 학위 과정도 전문, 학술, 복합 학위 과정으로 세분화해 보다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학문에 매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이월 국내 처음으로 복합 학위 과정을 마치고 치의학 박사학위와 치의학 전문 석사학위를 동시에 수여한 졸업생을 배출하며 마침내 그 첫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의 지성이 세계적 수준에 다다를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혁신적인 교육제도와 전체 구성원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은 자랑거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국제 무대에서도 우수한 평가를 받는 수준 높은 연구들이 잉태하는 곳, 바로 치의학연구소입니다. 이천십 년 엘스비어 출판사에서 논문 발표수와 인용지수를 기준으로 서울대학교의 연구 수준을 각 학문 분야별로 조사한 결과 치의학 분야는 최우상측에 위치하여 세계적으로 최고 수준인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연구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연구비 수주액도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첨단 생체공학을 통해 선도연구센터로 지정된 골대사 연구센터, 창의적 치의학 연구를 수행하는 구강악안면 노인성 기능장애 연구센터, 치아 생체공학 연구실과 통증 생체연구실이 국가지정연구실로 선정되는 등 연구활동에 대한 국가적 지원도 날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덴탈 메디케어 창업보육센터도 자체 운영하며 치의학을 포함한 의학 바이오 산업, 치의학 신기술 등 치의학 지식기반 서비스 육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보다 세분화되고 특화된 연구들이 치의학의 미래를 짊어지고 오늘도 이곳에서 씨를 뿌리고 싹을 피우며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한국 속 작은 지구촌, 유수의 인재들이 모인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은 급변하는 대외 환경에 발맞추기 위해 국제교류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중국 등 전 세계 이십여 개의 치과대학과 학술교류 협정을 맺고 다양한 형태의 교류 활동을 전개하며 친목을 다지고 있습니다. 매년 삼십여 명의 학생들이 미국, 중국, 일본 등의 치과대학에서 국제적 안목을 키우고 세계 여러 국가들의 치과대학 학생들이 본교의 익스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치의학 교육의 실현을 위하여 코다 인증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은 세상 그 무엇보다 값진 꿈을 품고 있습니다. 농구에서 오케스트라에 이르기까지 스포츠, 예술, 종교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우리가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아나갑니다. 하지만 나의 행복에만 만족하기에는 우리가 가진 열정은 너무도 큽니다. 찾아가서 만나고 손을 내밀어 우리가 가진 작은 것으로 그들의 아픔을 치유합니다. 그들이 비로소 웃게 되었을 때 그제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품고 있는 소중한 꿈 하나는 바로 인류의 행복. 이제 우리는 보다 넓은 세상을 바라봅니다. 가진 것을 나누며 가장 충만한 행복을, 가장 위대한 꿈을 실현해 나아가는 곳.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곳.
생명을 존중하고
인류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자부심을 갖고
맡은 바 소임을 다해서
한국을 넘어 세계 인류의 행복에 기여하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입니다.